자, 밀크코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미디어 센터의 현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밀크코인이 8.1% 정도 상승을 보여주면서 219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최근 장기 하락 추세 속에서 오늘 단기적으로 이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파란색 이평선과 빨간색 이평선을 한 번에 돌파를 했고 이 노란색 이평선의 저항에 막혀서 지금 윗꼬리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 고점을 갱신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저점 부근에서 이 파란색 기준선을 넘어가는 거래량이 들어와 주었기 때문에 세력의 개입 가능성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8% 정도 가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중요 저항선이죠. 222원 구간, 이 구간까지 돌파 시도를 했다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은 지금 이례적으로 굉장히 큰 거래량이 들어와 주었기 때문에 이전 박스권과 대비를 해 보았을 때 명확히 차이가 나는 그런 거래량과 양봉을 만들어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캔들의 패턴을 보시면요, 단기적으로 이 매집을 한 이후에 돌파를 하는 그런 양봉을 만들어 주었지만 윗꼬리가 생겼다는 점은요, 이 222.2원 돌파 이후에는 이 구간에서 강한 매도세가 들어와 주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 이 밀크코인이 아직 죽지 않았구나라는 이 기대감이 살아나는 그런 타이밍이기도 하고 저점에서 이 세력들이 모아간 티가 나는 흐름이에요. 하지만 아직도 우리가 검정색 이평선은 물론이고요, 이 노란색 이평선 저항에 막혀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트레이더 중심의 흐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이 나와 준다면 매수 대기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구간을 좀 유심히 지켜봐야 하는지를 이평선과 거래량을 중점으로 여러분들께 분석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투자 방향 설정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뭘 믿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투자해서 제 영상을 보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신뢰감을 좀 얻어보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코인 미디어 센터 소통방을 공유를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저는 투자할 때요, 많은 코인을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한 종목만 이제 죽어라 분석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말까 하는 판에 여러 개를 가지고 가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 진짜 딱 한 종목씩만 신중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우리 소통방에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요, 제 개인적인 투자를 이제 복귀하는 그런 공간인데 여러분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저를 믿으시는 분들께서만 투자를 하실 분들은 투자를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요는 아니니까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분석들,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본인의 투자 관점과 일치한다면 투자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리 소통방 참가자분들도 모든 분들 다 보실 수 있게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6월 24일이에요. 6월 24일에 스택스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자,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한 근거로는요, 이제 단기적으로 이 쌍바닥 형성을 해 주었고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 바닥 구간 손익비 좋은 자리이고 국내 거래소에는 이제 885원 부근에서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6월 24일 12시부터 6월 25일 12시까지 자, 제가 추천드린 이 886원, 이 885원 가격대 부근에서부터 1015원까지 14.5%에 해당하는 상승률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절대로 내 매매를 따라와라 강요드린 적 없고요. 이 소통방은 단지 이 코인 미디어 센터 채널을 더 크게 키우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더 되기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뭐 매매라던가 이런 것들 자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절대로 맹세컨대 이 매매를요, 여러분들 강요드리지 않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매매 기록뿐만 아니라 소통방, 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끼리 서로 수익 얼마 냈는지 아니면 뭐 관점 같은 거 공유하는 소통방도 있고요. 여러분들 경제 일정 좀 쉽게 파악하시라고 경제 일정 이런 식으로 공유해 드리는 방도 있고, 뭐 신규 코인이나 아니면 다른 코인 정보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가실 수 있는 이렇게 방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 매매 기법 자료들도 여기에 제가 다 공유를 해 두었으니까요. 자, 절실하시고 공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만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번호 010-2867-4044로 숫자 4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냥 혹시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뭐 본인과 안 맞는 것 같다 하시면은 그냥 바로 나가셔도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숫자 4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자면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신 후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시면요. 일단 제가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양봉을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이 파란색 이평선과 빨간색 이평선을 동시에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주었고, 지금 노란색 이평선의 저항에 막혀서 지금 이 윗꼬리를 길게 연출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지금 우리가 이 파란색 이평선을 돌파를 했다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이 반등의 시동이 걸렸다라는 거예요. 이전까지 이 눌림 저항을 받던 이 구간을 이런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주면서 엄청난 양봉을 만들어 주고 돌파를 해 주었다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일 만약 캔들이 이 파란색 위에서 안착이 되어 준 이후로 이 계속 형성이 되어 준다면 단기적인 이 추세가 확정적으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 이평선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최근까지 이 저항선 역할을 했던 이 빨간색 이평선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한번 돌파를 해 주었다가 retest 구간을 거치고 나서 이 구간에서 지지를 실패하고 그 다음에 그리고 추가 하락이 깊어지면서 지금 다시 빨간색 이평선 아래에서 움직여 주다가 오늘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주었지만 지금 결국에는 다시 이 저항에 막히면서 지금 윗꼬리를 형성해주고 있는데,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단기 매물대를 아직 소화하기에는 버거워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빨간색 이평선 위에서 안착을 해 주는지 아니면 저항 맞고 다시 아래로 내려와 주는지 이걸 봐주셔야 우리가 앞으로의 방향성을 설정을 하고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노란색 이평선을 보시면요. 오늘 캔들의 윗꼬리가 이 61선 근처에서 강하게 저항을 받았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기적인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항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세력이 빠져나갔다거나 매도 압력이 굉장히 세게 나타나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한 번 더 실려주면서 이 노란색 이평선까지 뚫어내는 양봉이 나와 주어야 추세가 중기적으로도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정색 이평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237원 구간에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이게 장기 저항선이자 이제 추세 전환의 핵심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이 121선 위로 캔들이 뚫어주고 위로 안착해주는 흐름을 만들어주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되었다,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와주는 것이고, 똑같이 이런 거래량이 터져주지 않는다라면 앞전에서도 그래왔듯이 이 검정색 이평선에서 강한 눌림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검정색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는 그런 포지션을 잡아주셔야 하고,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오늘 이 바닥에 말라있던 거래량이 갑자기 이 파란색 이평선을 훨씬 뚫어내는 이런 매수세가 들어와 주었어요. 최근 수일간에 평균 거래량 대비했을 때 4배 정도 들어왔습니다. 단기적으로 이 수급이 되었다는 게 확실하고, 다만 이 꼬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위에서는 이 매물대가 강한 저항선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까지도 이 눌림이 발생하면서 이 박스권 안으로 다시 진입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위치에서 뭐 매수나 투자를 한다라기보다는 조금 말씀드렸다시피 보수적인 흐름을 보시면서 방향성이 확실하게 결정이 되고, 지지선과 저항 구간을 한번 유심히 체크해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 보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제가 소통방에서도 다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혼자 매매하는 게 너무 어렵다, 차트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위에 번호 한번 다시 띄워드릴게요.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010-2867-4044로 숫자 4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공유를 드릴 거니까 입장해 보셔서 좀 좋은 수익 만들어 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